트로트 가수 박지현이 최근 발표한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가 연일 화제를 모으며 그의 팬들과 음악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SBS 뉴스에서 처음 공개된 이 프로젝트는 박지현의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이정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공식 웹사이트와 소셜미디어를 통해 전해진 소식에 따르면 이번 프로젝트는 박지현이 처음으로 직접 작사와 작곡에 참여한 곡들로 구성되어 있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이 프로젝트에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뚜렷이 드러내며 아티스트로서의 새로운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타이틀곡은 발매와 동시에 멜론, 지니, 벅스 등 주요 음악 플랫폼의 실시간 차트 일 위를 차지하며 박지현의 강렬한 카리스마와 음악적 역량을 입증했습니다. 그의 감성적인 가사와 섬세한 멜로디는 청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이 곡은 박지현이 비행기에서 영감을 받아 완성했다고 알려져 더욱 화제를 모았습니다. 박지현의 음악적 도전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앨범 작업을 통해 어쿠스틱 사운드와 트로트의 조화를 이끌어내며 새로운 장르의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청중들에게 친숙하면서도 신선한 감동을 전해주었고, 이는 곧바로 팬들과 음악 평론가들의 찬사로 이어졌습니다. 박지현의 곡은 단순히 차트 상위권에 머무는 것을 넘어 대중의 일상 속에서 끊임없이 재생되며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앨범은 박지현에게 음악적 창의성과 작곡가로서의 능력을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부드럽고 감미로운 목소리는 어쿠스틱 기타 선율과 절묘하게 어우러지며 듣는 이들의 감정을 자극하는 음악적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로 인해 박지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국 음악계에서 다채로운 매력을 지닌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또한 박지현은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술 활동에 참여하며 그의 다재다능한 면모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여러 대중매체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며 티비 음악 프로그램에서의 라이브 공연과 예능 출연 등을 통해 팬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의 활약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음악적 성장과 변화를 통해 또 어떤 새로운 모습을 선보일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박지현의 음악적 여정에서 하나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계속해서 창의적인 도전을 이어가며 한국 가요계에서 그의 이름을 더욱 빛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박지현이 만들어갈 음악과 그가 펼쳐나갈 다양한 활동들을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